오늘 제팔 장 중보자 그리스도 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직분을 주 예수께서는 아주 기꺼이 맡으셨으며 이 직분을 이행하기 위하여 그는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셨고 율법을 온전히 성취하셨으며 자신의 영혼이 가장 극심한 고뇌들을 직접 겪으셨으며 그의 몸으로는 가장 아픈 고통을 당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어 사망의 권세 아래 있었으나 결코 썩지 않으셨다. 사흘 만에 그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되 그가 고통당하던 바로 그 몸을 가지고 또한 하늘에 오르셨으며 거기서 그의 아버지의 우편에 앉으셔서 간구하시고 세상 끝날에 사람들과 천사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다시 오실 것이다. 아멘. 예, 오늘 사 절에서는 예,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직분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주 기꺼이 이 직분을 맡으셨다 그러죠. 이 적극적으로 맡으셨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두고 적극적인 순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직분을 이행하기 위해서 그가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셨다. 왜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셨다고 말을 할까요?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을 보면 여자에게서 나고 그리고 율법 아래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여자에서 태어나셨다는 말은 성육신 하셨다는 말이죠. 사람의 몸으로 태어났다는 것이고, 또 율법 아래에 나셨다는 말은 율법의 요구를 따라서 그 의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태어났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에 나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온전히 성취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또한 율법을 성취하실 때 여기까지는 우리가 적극적인 순종이다. 우리의 교리에서는 이것을 적극적 순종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는 능동적 순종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다음 자신의 영혼이 가장 극심한 고뇌들을 직접 겪으셨고, 이런 걸 이제 당하는 거죠. 앞에 거는 행하는 것, 지금 여기서부터는 당하는 것.
이렇게 묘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극심한 고뇌들을 직접 겪고, 그리고 그의 몸으로는 가장 아픈 고통들을 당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어 사망의 권세 아래 있었으나 결코 썩지 않으셨다. 자, 이런 것들은 모두가 다 그 율법의, 하나님의 율법의 진노와 저주, 그리고 형벌, 이것들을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 다 담당하시는 거예요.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당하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신 순종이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예, 당하는 거니까 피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피동적이니까 우리가 이걸 수동적 순종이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순종을 하나의 순종으로 보지만 그리스도의 순종은 또한 두 가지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율법 아래 나셔서 그 율법을 온전히 행하시고 이루시기 위한 행하시는 그런 측면. 그 다음 당하시는 측면은 우리가 원래 하나님께 그렇게 죄책을 받아가지고 당해서 우리가 형벌과 고난과 죽음과 저주를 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 자리에 서서 이 율법의 모든 형벌을 당하심으로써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와 형벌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제거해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행하신 순종과 당하신 순종, 이 두 가지를 이제 팔 장 사 절에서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만 있어서는 안 돼요. 사흘 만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되 그가 고통당하셨던 바로 그 몸을 가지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육체의 부활입니다. 그래, 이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에 오르셔서 거기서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간구하시고 세상 끝날에 사람들과 천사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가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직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 절만 보고요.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에게 구원의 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이와 같이 모든 율법의 의무를 행하고 또 그 율법의 형벌을 예수님이 직접 당하고 그것도 적극적으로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적극적 순종도 있고 수동적 순종도 있지만 그 당하시는 순종은 마지 못해 어거지로 억지로 당한 게 아니죠. 본인이 스스로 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을 또 적극적인 고난이다 이렇게도 말을 하는 거예요.